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<laughs> 청전동에 사는 박춘자.
네.
<laughs> 예.
네, 반갑습니다. 네.
모르겠네, 오래 살았어. 예.
오래되셨어요? 토백이는 아니시고요.
토백이는 아니래도 오래 살았어.
오래 살으셨어요?
예. 고향은 충주.
충주에서 제천은 그럼 시집 오시면서 오신 건가요?
예. 아니, 시집을 용성리로 갔다가 제천으로 이사 온 지가 한 40년도 넘었을 거야. 충주에서는 어릴 때 있었고, 예.
어릴 때 계셨고,
그리고 요 제천에 와서 살았지. 용성리에서 살다가 제천으로 이사 왔어. 21살에.
21살에 오셨어요? 네.
친구 썼지?
아, 친구셨어요?
예.
아직 옆에 계시죠?
예.
네.
몰라, 우리 안 싸워봐서. <laughs> 뭐 다 잘해.
아직, 다 잘해요?
예.
또, 다 잘하면 끝이에요?
그럼 다 잘하는데 뭐 나무랄 게 없지 뭐.
<laughs> 아, 그러시구나.
예. 건축했어요, 아저씨가.
아, 건축을 하셨구나.
예.
네. 아직도 하셔요?
아니, 안 하지. 이제 늙었는데 뭐. 예.
아직은, 이제는 쉬시고 계시고.
예. 아들만 셋.
아줌마 세시세요? 아이고, 부자신데요? <laughs>
<laughs> 아, 제천에 둘 있고, 충주에 하나 있고.
지금은 두 분만 사셔요? 아니면 자녀분들하고 같이 사세요?
아니, 둘이 있지.
아, 두 분만 계시고요.
응.
자녀분들 중에 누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?
다 똑같아.
<laughs> 다 똑같아요.
다 잘해.
다 잘하시고.
예, 며느리도 잘하고 아들도 잘하고 다 잘해.
아, 그러셔요?
예.
네. 아이고, 되게 행복해 보이신데요?
예.
네.
그 행복하지 뭐. 손자 여섯.
아이고, 진짜 부자시네.
예.
<laughs>
손자들도 다 잘하고 다 잘해. 며느리도 잘하고. 집에 일만 했어요. 아저씨가 사업하고 난 집에서.
집에서 자녀들 가르치시고, 그렇게 하셔서 이제
예. 예. 그럼. 몰라. 보람 있는 일이 뭔데.
자녀 키우신 자녀들 건강하게
뭐 애들 뭐 다 잘 커가지고 나갔으니까 모르지 뭐. 예. 손자들 다 여섯 다 잘 키워가지고 갔어.
잘 키우신 거 같고,
예.
또 행복했을 때도 자녀분들이 잘 커준 게 가장 행복한 때 같으시죠?
그럼 다 잘해.
잘 키우시고 잘 성장하시고 이러는 분들 있으실까요?
예. 없어요, 아무것도. 다 잘하는데 뭐 할 말도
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얘기 없으세요?
없어요. 똑같아. 셋 다.
똑같아요?
아들만 셋이니까.
아,
아들은 다 똑같잖아. 며느리 똑같고.
누가 제일 애교가 많으세요?
똑같아. 그냥 애교가 많은 것도 없고 적은 것도 없고.
<laughs>
<laughs> 다 잘해. 다. 딸같이.
아, 네네.
누가 아저씨가? 뭐 맛있게 먹는 거 된장국밖에 더 있어?
아, 그 된장국 레시피 좀 한번 나는 이렇게 끓입니다 하고 좀 소개 좀 해주세요.
<laughs> 에이, 된장국 뭐 호박 넣고 저기 된장 넣고 끓이는 거지. 고추 넣고 다 똑같지 뭐 된장찌개가.
집은, 된장은 집에서 직접 담그시고, 아, 그래요?
예, 집에서 담으지. 메주 쏘가지고. 싸, 뭐.
그냥 지금 이대로가 좋으세요?
예, 잘 살고 있어.
아, 잘 살겠어요.
<laughs>
<laughs> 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. 아들 며느리들 다 사랑한다. <laughs> 사랑해.